수어에도 약간 이 애교 섞인 그런 게 있을까?
아, 애교 수어 한번.
예. 보통 안녕은 이렇게 하잖아. 근데 뭐 이런 거 아닐까?
어. 아, 이런 거야. 샛별님 부부는 연애 결혼을 하셨으니까 몇 년 동안 이렇게 오래 연애를 하셨고 그래서 간극을 좀 덜 느끼셨을 수도 있는데 연애랑 결혼이 진짜 다르잖아요. 어떠셨어요? 이 차이를 어떤 부분에서 좀 크게 느끼셨는지.
연애 때는 떨어져 있으니까 가끔 보고 싶고 그래서 또 만나면 얘기하고 좋잖아요. 근데 이제 결혼해서는 매일매일 같은 집, 같은 공간 같이 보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연애 때 싸우면 그냥 안 보면 뭐 그렇게 격한 감정이 없어지는데 결혼해서는 한 집에서 매일매일 같이 있잖아요.
음.
봐야 되고 수고해야 되고 싸워도 우리는 눈 보고 싸워야 되잖아요. 내가 풀어야 되나?
아,
내가 먼저 풀까? 신랑이 먼저 풀까? 막 이런 자존심 대결? 그런 것 때문에 좀 차이가 있었고 안 맞았던 것 같아요.
오.
어.
저 갑자기 궁금한 게 있는데,
이게 말로 싸울 때는 목소리가 커지고 말이 빨라지고 이런 식으로 되는데 수어로 싸우면은 손 수어가 동작이 빨라지는 동작이 커지고 동작이 커지고
네, 동작이 커져요.
어.
표정도 커져요.
빨라지는
그 예를 들어서 하나만 해주시면 안 돼요?
감정.
저희한테 화났다고 생각하시고 한번 보여주시면 안 돼요?
예.
지금 방송 중이라 좀 곤란하네요.
죄송합니다. 오케이. 아, 그쵸.
<laughs>
아, 이게 화도 막 낼 수 있는 게 아니야. 화도 나야 나지.
그렇습니다. 지금 그런 분위기가 아니네요.
그러니까 그러면 예를 들면은 안녕하세요 할 때 이 정도 했잖아요. 화나면 이 정도?
네, 그렇게 하는 거 맞습니다.
맞아요?
오, 아, 맞구나.
화날 때 그렇게 해요.
저의 시각장애인들은 늘 그 농인분들을 만나면 궁금증이 진짜 너무 많은데, 예, 예.
이게 진짜 끝과 끝에 놓인 서로의 사람들이라고 생각해요, 서로.
그중에 또 하나가 시각장애인 커플들의 에피소드를 들어보면 데이트를 둘이 하고 싶은데 셋이 많이 하게 된다가 있거든요.
아, 맞아.
영화를 둘이 가서 보고 싶은데 아직 시각장애인 둘이서 영화 보기에는 뭔가 그 접근성이 허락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늘 그렇게 같이 도와줄 사람 또는 뭐 활동 지원인이랑 같이 가야 돼서 셋이 연애하는 기분이다라는 얘기를 많이 하는데, 농인 커플의 연애에 있어서 뭔가 다른 어떤 느껴지지 않는
맞아. 좋지 않아.
그렇지 않습니다.
농인들만의
농아인들은 알아서 데이트하고요.
네.
할 거 다 하고 다니고 있습니다.
아, 할 걸 다 한다.
<laughs> 네.
많은 뜻이 담겨 있을 것 같네요.
뭘 해야 되나, <laughs> 연애할 때.
네.
아, 할 거.
네. 아, 그렇구나.
네, 상상의 자유입니다.
네.
아, 네, 아,
네.
<laughs>
이렇게. 아, 뭐 특별한 에피소드 같은 거 없으셨어요? 남편분이랑 연애하실 때?
지하철 안에서나 버스 안에서, 그리고 이제 집에 갈 때 길에서 서로 보고 싶고 또 이제 아쉬운 게 있을 때, 예, 저희는 이제 지하철, 그러니까 서로 헤어지는 방향이에요. 저는 1호선이고 남편은 2호선일 때 서로 다른 방향에 서서 지하철 양쪽으로 양쪽으로 지나가잖아요.
음,
그럴 때 남들은 소리를 크게 내야 되지만 저희는 손으로
음, 아, 효과적이네.
아, 뭐야, 영화다!
아, 이렇게 하니까.
와, 진짜.
아, 수어를 모르는 사람들은 소통할 수 없는 상황에서 소통을 할 수 있는.
어, 뭔가 낭만적이다.
그렇죠. 지하철 안에서나 버스 타고 헤어질 때,
어.
음,
네, 남편은 밖에 있고 저는 버스 타고 돌아갈 때, 둘이서만 대화할 수 있는 그런 좀 특별함이 있죠.
아니 가끔 버스나 지하철 문 닫혔는데 출발 안 하고 조금 있을 때 있다고 한 1, 2분. 요럴 때 할 말 다 할 수 있네. 1, 2분 그냥 출발 안 하고 가만히 있을 때 있는데.
그러네.
맞습니다.
아, 그런 효과. 그런 추억.
아, 그런데 그 커플들이 이렇게 대화 얘기 나와가지고 이렇게 대화할 때 뭐 막 아잉 뭐 이런 것도 하고 그러잖아요.
네. 아, 그런 거 해요? 아, 그래요?
그렇잖아요. 연애하면은 이 애교.
아, 그런 것도 해요?
이게 사실 저는 시각장애인이라서 애교는 목소리로 하는 거야. 요거 아는데 그 수어에도 약간 이 애교 섞인 그런 게 있을까?
아, 애교수 한번
예. 아니면 다 얼굴 표정으로 그걸 하는 건지.
있어요. 몸으로 보여주는데 저보다 남편이 더 잘합니다.
어떻게? 아, 그래요?
<laughs>
<laughs> 아, 그분을 모셔오고 싶다.
조금만 알려주시면 저희가 배워서 <laughs> 저희가 더 애교 섞이게 해볼.
다음 기회에 하겠습니다.
자, 오케이.
아, 너무
아, 너무
<laughs>
궁금해.
궁금하잖아. 너무 궁금한데.
수어로 이거 애교 부리는 거.
아, 이거 너무.
아, 나 뭔지 알겠어.
어,
보통 안녕은 이렇게 하잖아. 근데 뭐 이런 거 아닐까?
어. 아, 이런 거야. 아, 이런 안녕.
<laughs> 이런 거 아닐까?
그 정도도 있습니다.
나
아, 이런
네.
잘 맞추지? 나 잘 맞춰.
것도. 아, 그러네. 역시.
역시 잘 맞추시네요.
아, 예. 예.
네.
제가 좀 감이 있거든요. 네.